어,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여러분에게 설교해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요셉은 이 형들의 시기 때문에 미디안 상인들을 통해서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보디발의 아내, 아직 저도 여러분 그녀를 보지 못했지만 애굽의 실권을 가졌던 이 보디발의 아내였기 때문에 엄청 이뻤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그 유혹을 쉽게 이기기 힘들었을 건데, 요셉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위기도 쉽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훗날 하나님의 은혜로 국무총리가 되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여러분? 자신이 자신을 팔았던 형들이 곡식을 사러 애굽에 온 것입니다. 그토록 보고 싶었던 동생 베냐민도 함께 왔죠. 여러분, 결론적으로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요셉의 가문에 예정되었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완벽하게 이루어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아들, 여러분이 예수님, 메시아의 탄생은 여러분이 살펴보시면 몇 줄밖에 되어 있지 않지만 소개가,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요셉의 가문의 상봉 이야기는 제가 새벽에 읽기도 힘들 만큼 긴 구절로 설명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을 읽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을 오늘 내포하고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 오늘 본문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즉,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세히 살펴보면 오늘 본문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엘샤다의 하나님, 이 전능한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살펴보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겪고 있거나 겪었던 삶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려놓음.
제가 조금 투박하게 표현하면 이 포기함이 그들의 삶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조정민 씨가 쓴 길을 찾는 사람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포기는 할 수 없다고 멈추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할 수 있지만 비우는 마음으로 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멈추는 것입니다. 포기는 아쉬운 결정이고 내려놓음은 깊은 성찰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내려놓는다는 것, 포기한다는 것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불편한 길, 나의 예상과 통제에서 벗어나는 방법이기 때문에 힘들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여러 가지 상황들을 포기하고 지금 내려왔는데, 여러분 다 내려놓고 왔는데 두려웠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곧 칠흑, 곧 있으면 칠흑같이 어두웠던 요셉의 가문에 밝은 빛이 비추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를 다 알고 있는 우리는 벌써 결론을 다 알고 있지만, 당시 요셉의 형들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형들은 왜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포기해서 왔지만, 내려놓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깊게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요셉의 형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요셉의 청지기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이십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다라고 너무 평안한 가운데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폭풍을 잠잠케 하시고 제자들에게 나긋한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처럼 요셉을 섬기는 청지기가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섬기는 애굽의 국무총리 요셉의 삶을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청지기는 경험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더 놀라운 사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살아가는 사람들, 심지어 크게 믿음이 없어 불안함이 엄습한 사람들에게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십육 절 보세요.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집으로 인도해드리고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십팔 절에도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십구 절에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여러분, 인도라는 단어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끌어 지도한다라는 뜻이더라고요. 영어처럼 여러분, 가이드를 해주는 것입니다. 여행 가보셨죠? 패키지 여행 가보면 가이드가 늘 따라오는데요. 여러분, 내가 고민하고 계획하고 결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가이드가 가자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도 되는 게 여러분, 가이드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조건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 통로가 사람이든 환경이든 건강이든 돈이든 어떤 통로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인도함을 받아요. 단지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요셉의 청지기처럼 평안한 가운데 인도함을 받지만, 반대로 그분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고 하나님을 깊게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설프게 신앙생활해서 늘 두려움 가운데 끌려가듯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 차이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만 되면 됩니다. 신앙이 좋으면 더 좋겠죠. 하지만 신앙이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말씀에 따라 주님을 위해 포기해보고 내려놓고 그분을 따라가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 무조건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을 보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 처음에 이 요셉의 고백인지 알았어요. 그런데 새벽 말씀을 준비하고 읽고 묵상하는데 이거 요셉의 고백이 아니더라고요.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거 누구의 말이죠? 그렇습니다. 청지기의 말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 청지기는 요셉을 보면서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아름답게 믿고 섬겼는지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말할 만큼 주인 요셉이 섬겼던 하나님을 정확하게 보고 알고 경험한 사람이 누구냐고요? 청지기였다는 것입니다.
내려놓고 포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가 섬겼던 요셉의 삶을 보면서 체험한 사람이 바로 청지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청지기잖아요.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아닙니까? 부르심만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청년으로 다를 뿐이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어제는 이천 명이 넘었다고 난리가 났던데, 두려워서 떠는 사람들에게, 사업 때문에, 결혼 때문에, 자녀 때문에, 인생의 험난한 문제 때문에 요셉의 형들처럼 두려워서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해야 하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절대로 여러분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을 거고 반드시 인도해 주실 거라고 당당하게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이고 성도의 삶 아니겠습니까? 힘드시고 절망적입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의심되십니까? 매일 그 문제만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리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이 바로 내려놓을 때, 우리의 것을 포기할 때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았던 것처럼 내려놓음의 끝에는 행복이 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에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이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